서울의 대기업 사무실에서 아침 일찍 79세의 여성 미즈에 스미에가 조용히 복도를 청소하고 있었다. 그녀는 이 회사를 창립한 인물이며 지금은 청소 직원으로서 사무실의 바닥을 닦고 있었다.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한 젊은 직원이 실수로 우유가 담긴 컵을 스미의 얼굴에 쏟았다. 그 직원은 바로 이 회사의 고위 간부인 지호였다. 아, 미안해요. 손이 미끄러졌어요. 그는 죄책감 없이 말하며 스미의 얼굴에 차가운 우유를 흘린 채 지나갔다. 스미에는 아무 말 없이 얼굴을 닦으며 그를 바라보았다. 이 회사는 내가 만든 곳인데 내가 이렇게 대접을 받다니 라는 생각이 들었다. 지호는 아무런 사과도 없이 서둘러 걸어갔고 그 주위의 직원들은 웃으며 그 상황을 지켜보았다. 정말 믿을 수 없다. 저 사람이 창립자였다고? 라며 미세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하지만 스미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일을 계속했고 그 순간에도 속으로 생각했다. 이 회사는 나와 함께 시작했지만 이제는 내 존재를 전혀 인식하지 않는구나. 스미에는 그저 임무를 묵묵히 수행하며 이번 사건을 통해 더 확실하게 알게 되었다. 회사는 사람들의 노고를 인정하지 않고 그들을 무시하며 자신이 창립한 이 회사를 그저 이익을 추구하는 곳으로 바꿔놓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스미에 미즈에는 복도 구석에 서서 흐릿한 빛 속에서 그녀의 얼굴을 비추고 있는 빛을 느꼈다. 그녀의 얼굴에는 세월이 남긴 주름이 선명하게 보였다. 그 주름은 이제 79세인 그녀가 회사를 창립한 첫날부터 지금까지 겪어온 모든 시간들을 상징하고 있었다. 그녀는 이 회사를 처음 시작했을 때를 기억했다. 서울 외곽에 있는 작은 공장에서 직원 수는 몇 명 안 되고 오직 그녀와 돌아가신 아버지 박지호만이 회사의 모든 것을 이끌어갔다. 그때는 정말 단순하지만 희망과 열정으로 가득 찼던 시절이었다. 아버지와 함께 모든 것을 걸고 회사를 일으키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 보세요. 우리 힘으로 제국을 만들 거예요, 스미에. 아버지가 그렇게 말하던 기억이 났다. 그때 아버지의 눈은 강한 신뢰와 열망으로 빛났다. 그녀는 아버지의 말을 늘 기억했다.
이 회사는 단지 돈을 버는 곳이 아니라 모든 직원들이 존중받고 가치를 인정받는 곳이어야 한다는 믿음이 있었다. 그러나 이제 그때의 모습을 돌아보며 스미에는 가슴이 아팠다. 그녀가 회사의 모든 권한을 아들 민호에게 넘긴 후 민호는 점차 원래의 가치를 잃어가고 있었다. 민호는 똑똑하고 MBA를 가진 능력 있는 인재였다. 그녀는 그에게 회사를 맡기면서 믿음을 가졌었다. 그러나 몇 년 동안의 변화는 그녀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회사는 여전히 매출이 증가했지만 그 이면에는 사람을 존중하는 가치가 사라지고 부패와 정치적 관계가 회사 운영의 중심이 되어 있었다. 이 회사는 내가 꿈꿨던 회사가 아니다. 스미에가 조용히 속으로 말했다. 이건 변했다. 그리고 나는 뭔가 해야 한다. 그날 그녀는 민호에게 회사의 모든 권한을 넘기고 물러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청소 일을 선택했다. 겉으로는 아무런 힘이 없는 자리에 있지만 사실은 그 안에서 모든 것을 관찰하고 정보를 모으기 위해서였다. 그녀는 민호가 잘 해낼 것이라고 믿었지만 그가 회사를 맡고 나서 모든 것이 잘못되고 있음을 깨달았다. 회사는 관리의 부실로 인해 부패하고 있었고 민호는 숫자만을 보고 사람들은 외면한 채 무시하고 있었다. 이 회사는 나와 아버지가 만든 것이었는데 이렇게 변해버리다니. 스미에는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그녀는 이 상황을 그대로 두고 있을 수 없다는 결심을 했다. 그녀는 싸울 준비를 했다. 그러나 격렬하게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조용히 싸우기로 했다. 그리고 모든 부패와 부당함을 드러낼 준비를 했다. 매일 수미에는 회사에서 청소 일을 하며 지나가고 있었다. 그녀의 손은 여전히 차가운 바닥을 깨끗하게 닦고 있었다. 매일 아침 일찍 오고 밤늦게 떠나는 그녀는 마치 그림자처럼 사무실을 가로지른다. 그녀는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지만 회사의 모든 곳을 다 보고 있다. 소문, 비웃음, 무시받는 시선. 하지만 그녀는 그 모든 것을 침묵 속에서 받아들였다.
어느 날 오후 회의실 근처에서 청소를 하고 있을 때 특별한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다. 고위 간부들 간의 비밀스러운 얘기. 그들은 큰 돈을 한 거래처에 몰래 보내기로 결정했지만 그 모든 것이 정당한 비용이라는 명목으로 숨겨질 계획이었다. 수미에는 그 모든 것을 마음속에 기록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증명하려면 구체적인 증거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다. 수미에는 잠시 멈추어 서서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자신이 충분히 참아왔다고 느꼈다. 이 회사는 그녀가 시작할 때의 회사가 아니었다. 이제는 탐욕과 부패에 의해 잠식당하고 있었다. 마음속에서 강한 충동이 일어났다. 만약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이런 불법적인 행위는 계속될 것이고 아무도 진실을 밝히지 않을 것이다. 그녀는 결심했다. 그녀는 싸울 것이다. 그러나 공개적인 대결이 아니라 증거를 모은 뒤 싸울 것이다. 그녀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는 하나, 바로 그녀의 스마트폰이었다. 다음 날부터 수미에는 고위 간부들 간의 대화를 녹음하고 회의실에서 우연히 발견한 불법적인 지출 증거를 찍기 시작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순간을 이용해 가짜 영수증과 조작된 비용 항목들을 사진으로 남겼다. 매일 밤 집에 돌아와서는 그 모든 증거를 정리하고 저장했다. 이제 그녀는 진실을 밝혀낼 준비가 되어 있다고 느꼈다. 하지만 그녀는 매 순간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녀는 이 모든 일들을 되돌아보며 가슴 속에 깊은 슬픔이 밀려왔다. 이 회사는 그녀의 삶을 다 바친 곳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거짓과 권력의 게임으로 덧칠된 제국이 되어버렸다. 더 이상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었다. 그래서 그녀는 결단을 내렸다. 이제 그녀는 그들과 맞설 것이다. 이번에는 절대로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매일 아침처럼 스미에는 오늘도 복도의 청소를 마무리하고 있었다. 그러던 중 익숙한 발소리가 들려왔다. 확신에 찬 또렷한 발소리가 복도의 끝에서부터 들려온다. 스미에는 뒤를 돌아보지 않아도 누구인지 알 수 있었다. 민호, 그녀의 아들.
이제는 회사의 CEO로서 검은색 양복에 깔끔하게 정돈된 머리, 그리고 더 이상 그녀가 한때 봤던 그 열정적이고 꿈을 품은 눈빛을 찾아볼 수 없다. 그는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그녀의 존재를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걸어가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스미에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아픔을 느꼈다. 그 순간 그녀는 과거를 떠올릴 수밖에 없었다. 그때 민호는 어린아이였고 저녁마다 그녀 옆에서 회사를 이야기하며 귀 기울였던 소년이었다. 그녀는 그가 어느 날 자신이 만들었던 회사를 이어받고 숫자에만 집중하지 않고 사람들을 존중하는 경영을 할 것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지금 민호는 오로지 성과와 숫자에만 몰두하고 그 어느 것도 중요하지 않은 듯 보였다. 민호는 아무 말 없이 그녀를 지나쳤고 스미의 가슴은 점점 더 무겁게 느껴졌다. 그녀는 그를 바라보며 그가 지나간 방향을 응시했다. 그때 그동안 자신이 느끼지 못했던 거대한 간극이 한순간에 느껴졌다. 그녀는 자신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왔어도 그가 이제 그녀를 전혀 알아보지 않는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다. 민호야. 스미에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이 회사는 다시 되돌릴 수 있을까? 그러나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계속 청소를 하며 그가 지나간 뒤를 조용히 따라갔다. 그녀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것을 느꼈다. 하지만 그녀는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다. 증거를 모은 후 그녀는 그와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번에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러나 확실하게. 매일 스미에는 계속해서 청소 업무를 하면서도 회사의 구석구석을 빠짐없이 살피곤 했다. 회의실의 고요한 공기 속에서 그녀는 점점 더 많은 불법적인 행동들을 목격하게 되었다. 직원들을 향한 무시와 더불어 불투명한 재정거래와 비밀스러운 비용 지출이 그녀의 눈에 들어왔다. 어느 날 아침 스미에는 재무부서에서 청소를 하고 있을 때 우연히 회계부장 책상 위에 놓인 파일을 발견했다.
그 파일에는 회사에 공개된 재무 보고서와 맞지 않는 숫자들이 있었다. 그녀는 그 파일에서 고급 레스토랑과 배서 발생한 비용 영수증들을 발견했으나 이들이 회사의 업무와 관련이 없다는 것을 직감했다. 그 비용들이 합리적으로 설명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고, 그 불법적인 거래들이 그녀의 눈앞에서 점점 더 확실해졌다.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으며 그녀는 점점 더 많은 비리를 밝혀내기 시작했다. 회사가 점차 부패해가는 모습은 스미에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매일 저녁, 스미에는 집으로 돌아가 컴퓨터 앞에 앉아 자료들을 정리했다. 사진, 녹음, 문서. 그녀는 자신이 수집한 모든 증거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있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동안 숨겨져 있던 진실을 밝혀내고 부패한 시스템에 종지부를 찍을 시간이었다. 그녀는 이제 결단을 내렸다. 그 모든 불법적인 행위들을 폭로하기 위해 그녀는 반드시 행동에 나설 것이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이 회사에서 일어나는 모든 부패와 부당함을 공개적으로 밝혀내는 일이었다. 어느 날 아침 회사에서 중요한 회의가 준비되는 중 스미에는 민서라는 임시직 직원과 마주쳤다. 민서는 젊고 근면하며 뛰어난 잠재력을 지닌 직원이었지만 회사에서 자주 무시당하고 공정하게 대우받지 못하는 인물이었다. 그녀는 마케팅 부서에서 일하고 있었고 항상 최선을 다해 일했지만 그녀의 아이디어는 상사들에 의해 자주 무시되거나 취소되었다. 그날 아침 스미에는 복도를 청소하고 있을 때 민서가 회의실 근처에 서 있는 것을 발견했다. 민서는 얼굴이 슬프고 어깨가 처져 있었다. 그녀는 일을 끝내려 노력하고 있었지만 상사들의 비난과 압박을 받아 고군분투하고 있었다. 민서, 무슨 일이냐? 스미에는 조용히 물었다. 민서는 얼굴을 들고 억지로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에서 고통과 피로가 느껴졌다. 괜찮아요. 그냥 일이 좀 많아서요.
민서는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떨림이 묻어 있었고 스미에는 그것을 놓치지 않았다. 스미에는 민서를 잠시 바라본 후 말했다. 너는 능력이 있어, 민서. 하지만 네 가치를 알아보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걸 잃지 마. 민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를 숙였다. 스미에는 민서가 상사들에게 무시당하며 자주 경험하는 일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민서는 그들을 대면할 용기가 없었다. 상사는 그들의 권력을 이용해 그녀를 짓누르고 있었다. 너는 네가 맞다고 믿는 것을 위해 싸워야 해. 민서. 아무도 네 편을 들어주지 않을 거야. 스미에는 계속해서 말했다. 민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스미에의 말 속에서 자신이 그동안 피하고 싶었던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다. 내 말이 맞아요. 이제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어요. 민서는 마음속에서 결심을 했다. 다음 날 회의실에서 스미에가 자신이 모은 증거들을 정리하며 준비를 시작했다. 민서 역시 그녀의 지원을 받으며 다음 회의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낼 준비를 했다. 그들은 함께 진실을 밝히고 더 이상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기로 결심했다. 드디어 스미에가 기다리던 날이 왔다. 그날 아침 회사 안은 이상하게 긴장된 분위기였다. 직원들은 오후에 긴급 회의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모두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했다. 스미에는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오늘 회의가 회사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민서는 스미의 도움을 받아 모든 준비를 마쳤다. 그녀는 회사가 숨기고 있는 부패와 부당한 행위에 대한 증거를 모두 수집했다. 녹음 파일, 사진, 금융거래에 대한 문서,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었다. 이제 진실을 밝힐 시간이었다. 회의가 시작되자 회의실은 묵직한 분위기로 가득 찼다. 모든 고위 간부들이 자리에 앉았고 모든 시선은 회의실 앞에 있는 큰 스크린으로 쏠렸다. 스미에는 한 손에 USB를 들고 들어왔다. 그녀는 직책도 권력도 없지만 오늘은 세상을 바꾸기 위한 사람으로 그 자리에 섰다. 안녕하세요. 스미에가 말문을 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확신에 찬 어조였다. 저는 스미에 미즈에, 이 회사의 창립자였습니다. 오늘 저는 청소부가 아니라 이 회사가 지켜야 할 가치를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회의실은 죽은 듯 조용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다. 스미에는 계속 말했다. 저는 이 회사를 민호에게 넘긴 후 회사가 어떻게 변했는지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USB를 컴퓨터에 연결하고 버튼을 눌렀다. 화면에 나타난 것은 모든 부패와 불법 행위들. 고위 간부들이 비밀리에 벌인 금융거래, 가짜 비용 청구서와 허위 영수증들이 하나하나 드러났다. 회의실은 숨도 쉬지 못할 정도로 조용해졌다. 고위 간부들은 화면을 직시할 수 없었고 민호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앉아 있었다. 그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다. 스미에는 계속해서 말했다. 여러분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회사가 처음 시작할 때 가졌던 가치를 잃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을 존중하는 대신 권력을 남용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대로 두지 않겠습니다. 그녀가 말을 마치자 회의실은 침묵으로 가득 찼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고 스미의 말이 강하게 울려 퍼졌다. 민서가 일어나 말하기 시작했다. 저는 민서 야마무라입니다. 저는 이 회사에서 더 이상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겠습니다. 회사는 반드시 바뀌어야 합니다. 민서의 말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울렸다. 그녀는 더 이상 임시직 직원이 아니었다. 그녀는 이제 공정한 대우를 요구하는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으로 서 있었다. 스미에는 그녀를 자랑스럽게 바라보았다. 이제 그녀와 민서는 함께 싸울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녀의 회의 이후 회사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고위 간부들은 예전처럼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긴장이 모든 부서에 퍼져나갔다. 그동안 숨겨왔던 불법적인 행위들이 이제 모든 사람에게 드러났고 더 이상 그 누구도 진실을 숨길 수 없게 되었다. 민서는 이제 더 이상 임시직 직원이 아니었다. 그녀는 회의에서 진실을 공개하며 더 이상 무시당하지 않게 되었다. 그녀는 더 이상 상사의 지시를 따르기만 하는 직원이 아니라 변화를 이끄는 힘이 된 인물이었다. 회의가 끝난 후 민서는 CEO인 민호의 사무실로 불려갔다. 스미에는 그 자리에 없었지만 그녀는 이미 민서가 이루어낸 변화에 대해 알고 있었다. 민서는 민호가 앉아있는 사무실로 들어갔다.
민호는 이전과는 다른 표정으로 그녀를 맞이했다. 민서, 민호가 말문을 열었다. 이번 일로 정말 많은 것을 배웠다. 내가 너와 회사를 어떻게 대우했는지 깨달았다. 미안하다. 민서는 곧장 대답하지 않고 잠시 생각하다가 사과는 필요 없어요, 민호. 회사가 바뀌어야 해요. 모든 사람들이 공정하게 대우받고 존중받는 그런 곳이어야 해요. 민호는 고개를 숙이며 우리는 바뀔 거야. 너는 내게 많은 것을 보여줬어. 너와 함께 회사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원한다. 민서는 잠시 고민하다가 대답했다. 그 조건은 하나예요. 모든 것이 투명하고 공정해야 해요. 더 이상 숨길 수 있는 일은 없어요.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어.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와 함께 할 거야. 그 후 회사에서 큰 변화가 일어났다. 불법적인 지출과 부당한 거래들이 재검토되었고 인사부서도 직원 보호 정책을 강화했다. 민서는 마케팅 부서의 정식 리더로 임명되었고 스미에와 함께 회사 문화 개혁을 시작했다. 한때 부패와 불공정이 지배했던 회사는 이제 공정함과 투명성을 상징하는 회사로 거듭났다. 민서와 스미에 같은 직원들은 공정한 직장 문화를 만들어갔고 직원들은 자신들의 가치가 인정받는 회사를 다시 찾았다. 스미에는 다시 청소 일을 시작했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잊힌 존재가 아니었다. 회사는 변했고 그녀는 그 변화를 이끈 사람 중 한 명이었다. 아무도 그녀가 기여한 부분을 알지 못할지라도 스미에는 그 변화가 의미 깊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롭고 의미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채널을 응원해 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고 저희가 더욱 굳건한 결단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항상 빛과 믿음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